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가족을 위한 무릎 기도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오늘, 음, 가족을 위한 기도의 자리로, 네, 또 나와왔습니다. 이렇게, 음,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어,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음, 제가 이렇게 짧은 영상이지만, 어, 매일, 어, 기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음, 이, 어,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laughs> 음, 그래도, 음, 마음적으로, 그러니까 영적으로 좀 준비되기 위해서, 음, 아, 준비를, 음, 그래도 기도하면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음, 하나님은 더 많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 기도를, 어, 계속 이어나가는 거를, 어, 사탄이 싫어해서 그런 건지, 음, 아, 좀 가족에게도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음, 제가, 아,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계속 누리지 못하도록 그런 일들이 계속 주변에, 아, 생겨나게 되네요. 네. <laughs> 그래서, 음, 자꾸 제 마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하고, 아, 기도하기 싫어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음, 그럴수록 더 기도해야 되는 게 맞는데, 예, 저도, 음, 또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기도하기 싫은 날도 있어요. <laughs> 네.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정말 안 되죠. 우리들은 그럴수록 더 기도하고 매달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기도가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예, 저 또한 그래요. 네. 그렇지만 또 다시, 아, 마음을 가다듬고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고, 어, 주님 앞에, 아, 다시 나아옵니다. 네. <laughs> 원망을 하든 <laughs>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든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해야 되겠죠? 네, 물론 원망하면 안 되지만요. 음, 그래도, 아, 이 속에 있는 이 말을 누구한테 털어놓을 수도 없고 할 사람도 없고 들어줄 사람도 없고, 어, 차마 누구에게 털어놓을 수도 없는 그런 진짜 내 속에 들어있는 내 진짜 속마음, 그런 거를 주님 앞이 아니면은 누구에게 털어놓겠어요. 그쵸? 네. 그래서 음, 그럴 때일수록 주님 앞에 나와서 토설하면서 내 속에 있는 이 감정들을 모두 다 토설하면서 어, 그렇게 어, 기도하시면 또 그 기도에 또 하나님이 음, 그 마음을 다 아시고 또 마음 만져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 기도에도 응답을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기도의 자리에 나아오겠어요. 그쵸? 음, 저도 그렇고요. 네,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 지금 계속 가족들 또 주변 가족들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고 또 재정적인 어려움도 생기고 어, 여러 가지로 힘든 일들이 좀 많이 생기네요. 네. 아, 더욱 아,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라는 네, 하나님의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늘 아, 요나서를 읽었어요. 성경을. 근데 그 요나를, 요나 선지자를 보면서 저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순종 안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뭔지 뻔히 알면서도 그 길을 가지 않고 순종의 길로 가지 않고 애써 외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모른 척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하는 예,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어, 하나님은 이 A를 원하시는데 이 A를 원하시는데 저는 이 B를 하고 있는 거죠. 이 A 하기 싫어서. <laughs> 요나랑 똑같죠? <laughs> 네. 그래서 아, 제가 네, 요나서 읽으면서 음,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요나서 보면서 옆에 딸한테 그랬어요. 어, 희주야, 엄마가 바로 요나 선지자야. 엄마가 바로 요나 선지자랑 똑같아. 요나랑 똑같아, 엄마가. 엄마가 요나야. 내가 막 이러면서 옆에서 얘기했더니 딸이 그래도 위로해 주더라고요. 엄마 왜 그래? 아니야. 하나님은 엄마를 사랑하셔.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큰 위로가 되었는데, 아, 그럼요. 하나님은 그 요나도 사랑하셨잖아요. 끝까지. 네, 끝까지. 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도록. 네. <laughs> 맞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따라가십니다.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네, 요나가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올라탔을 때도, 바닷물에 빠졌을 때도, 또 물고기 뱃속에 있었을 때도, 또 다시 음, 물고기가 토해내서 니느웨로 갔을 때도, 그 어디 박넝쿨 아래 있을 때도, 네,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은 항상 닌, 그 요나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똑같이 역사하십니다. 네, 아무리 하나님을 멀리 피해서 도망가도 하나님은 요나를 추격하시고 따라가셨던 것처럼 저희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따라오시고 항상 옆에 함께 계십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한번 눈도장이 쿵 찍히면은 절대 도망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거든요. 음. 우리들은 인내심이 부족해서 포기할 때도 많지만, 어, 좌절하고 낭망하고 포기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절대 절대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네. 그래서 아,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됩니까? 위로가 됩니까? 네. 저도 좀 오늘 상심할 일이 있었고 조금, 음, 기도하기 싫은 그런 마음이 드는, 아, 일들이 있었지만 요나서 읽으면서 위안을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또 다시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네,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어, 계속 가족을 위한 기도문 이어나가자고요. 네, 이어나가자고요. 네, 아자아자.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가족을 위한 기도문 십오 일차입니다. 네, 그래서 십오 일차 기도 제목은요, 따뜻하게 서로를 안아주는 가족 되게 하소서입니다. 아, 기도 제목 너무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정말 이 가족 간의 사랑, 네, 아, 정말, 음, 너무 귀하고, 네, 너무 아름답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너무 어렵죠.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네, 음, 우리들을 또 시험에 빠지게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만 네, 가정 안이 정말 천국이 될 때, 네, 그쵸? 어, 천국의 작은 모형이잖아요. 네, 천국을, 천국으로, 예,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 네, 네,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천국 같은 가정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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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할렐루야. <laughs> 네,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봉독하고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음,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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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은 절대적이며 흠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가족도 그런 사랑으로 서로가 사랑할 수 있도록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깨닫게 하시며 서로에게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가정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가끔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 말없이 손 잡아주는 마음이 필요할 때가 있고 그러한 위로로 다시 힘을 얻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 가족이 서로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 서로를 생각만 해도 미소가 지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에 대하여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감싸 안을 수 있는 포용력을 주시옵소서. 부모가 연약해질 때에 자녀가 존경과 사랑으로 힘이 되게 하시며 자녀가 낙심에 빠졌을 때는 부모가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어 서로를 의지함으로 완전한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보듬어주고 토닥여주며 서로에게 에너지가 되는 우리 가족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음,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음, 지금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지만요. 어, 처음에 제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 가장 먼저 깨닫게 해주신 게, 물론 제가 죄인이라는 것이었지만요. 어, 제가 죄인이면서 어, 또한 제 안에 어, 사랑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음, 내가 얼마나 어, 이기적이고 어, 나밖에 모르고 정말 음, 가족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네, 그런 정말 어, 인정도 없고, 네, 자비도 없고 용서도 없고 정말 진짜 사랑이 뭔지도 모르는 정말 사랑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예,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동안 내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내가 사랑한다고 말했던 것들 다 가짜 사랑이었구나. 그걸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사랑이 뭔지, 어, 진짜 사랑은 음, 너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진짜 사랑이야. 그거를 알려주셨어요. 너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하는 사랑이야. 이방인도 그렇게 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왜 가짜 사랑이냐면 음, 사랑의 대상을 어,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존재 자체로 사랑해주는 것이 아니라 음, 그 상대방이 나에게 즐거움을 줄 때, 나를 기쁘게 해줄 때, 나에게 유익을 줄 때, 예, 나에게 도움이 될 때, 어, 나에게 어, 내가 원하는 사랑을 줄 때, 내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네, 그럴 때만 사랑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럴 때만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상, 사랑의 대상이 나를 조금 아프게 하거나 나를 좀 힘들게 하거나 나에게 손해를 끼치거나 나를 아주 그냥 힘들게 만들고 불편하게 하고 음, 나에게 뭔가 희생을 원하고 이러면 내가 막 희생해야 되고 그러면 싫은 거예요. 네. 피하고 싶고 싫고 멀리하고 싶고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가짜 사랑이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정말 엄청 회개하면서 엄청 많이 울었어요. 하나님, 제 안에 이렇게 진짜 사랑이 없네요.
하나님은 저 같은 저도 사랑해 주시는데 이렇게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저도, 이 죄인인 저도 사랑해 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게다가 이 죄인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기까지, 네, 죽임 당하시기까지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는데, 그 큰 사랑과 용서를 받고 은혜를 받았음에도 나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네. 조금 잘못하면 그것도 용서 못해서 들추고 따지고 왜 나한테 그러냐고 하고 그거를 덮어주지 못하고, 네. 그런 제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아, 제가 그렇게, 그렇게 사랑이 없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근데 가족들한테 특히 밖에 나가서 그냥 뭐 제삼자에게는 음, 그렇게 대하지 않죠. 네. 근데 가족들 있잖아요. 가까운 가족들. 가족들에게는 음, 더 내가 더 희생하고 더 사랑으로 감싸안고 보듬어줘야 할 대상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한 가족이 되게 해주신 건데 서로 도와주고 서로 친절을 베풀고 서로 감싸주고 서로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그런 정말 서로, 어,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연합해서 그렇게 한 가정이 되어서, 네, 그렇게 서로를, 어, 사랑하라고 만들어주신 가정인데, 어, 그 안에서 오히려 제가 더, 어, 그런 사랑을 가족들에게 베풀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오히려 말로 상처 주고, 네, 감싸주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작은 잘못도. 그래서 네, 그렇게 음, 내 가족조차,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자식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저를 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의 모습을. 그래서 오늘 이 기도가 너무 귀해요. 네, 하나님이 저한테 계속 이 말씀을 주셨었어요. 그렇잖아도 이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네, 계속 저한테 주시던 말씀이거든요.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네. 근데 이게 참 어렵죠. <laughs> 네, 우리들이 받은 은혜가 너무 큰데, 사랑이 너무 큰데, 네.
만 달란트 빚진 자죠. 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네. 근데 서로 사랑하지 못합니다. 네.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말로는 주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그러면서 내 가족, 내 이웃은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친구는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예수님 사랑한대요. <laughs> 네. 네. 저의 모습이고, 네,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아, 서로 아, 시간을 아껴서 어, 사랑하지 못한 것. 네, 그리고 음, 친절을 베풀지 못하고 음, 용서하지 못한 것. 그리고 허물을 덮어주지 못하고, 예, 서로 불쌍하게 여기고 긍휼히 여기지 못한 것. 네, 음, 하나님 회개합니다. 네, 회개합니다. 음. 음. 예수님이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고 용서해 주신 것처럼 음, 가족에게 따뜻하게, 예, 따뜻하게 서로 대하고 또 이웃과 친구들에게도 아, 서로 따뜻하게, 예, 따뜻하게, 친절하게, 네, 긍휼히 여기면서 불쌍히 여기면서, 네, 그렇게 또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네, 그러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그리고 음, 주님 회개합니다. 네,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많이 많이 주세요. <laughs> 용서하는 마음 주세요. 주님. 네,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기도 마치겠습니다. 네, 서로 따뜻한 말로 위로해주고, 네, 감싸주는, 네, 서로 사랑하는, 네, 그런 가족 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사랑합니다. 샬롬.